네, 안녕하세요. 오늘 금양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금양 이렇게 보합권으로 이만 사천구백오십 원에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자, 최근에 이차전지 섹터가 좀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이 테슬라 호실적에 이어서 현대차도 지난해 연간 기준 최대 실적을 경신했다라는 이 소식이 좀 나와주면서 좋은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십일선도 좀 돌파를 해준 모습이고요. 자, 제가 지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렸던 게 이 조정이 나와주면서 분명히 이렇게 물려있는 분들 계실 수 있다. 그런 분들 꼭 저점 매수하셔서 평단가 낮추는 작업 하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뒤에서는 이 금양 앞으로의 좀 상승이 더 나아질 수 있는 이 모멘텀과 함께 또 상승이 나와준다면 어떤 자리에서 좀 저항을 받을지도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목 분석 전에 증시 먼저 좀 간단히 살펴볼게요. 이 종목의 개별 이슈도 중요하지만 증시 자체를 알아야지 우리가 주식시장의 흐름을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이 뉴욕 주요 삼 대 증시는 지디피 성장률 호조 속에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국내 증시 또한 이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좀 들어와 주면서 이렇게 상승으로 마감을 했어요. 자, 이 코스피 지수 차트인데요. 최근에 증시는 좀 반등 이후에 지지부진한 이런 모습 보여주다가 다시금 상승을 하는 모습이에요. 자, 여러분들 이런 장에서 수익 못 내면 안 돼요. 뭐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큰 수익은 어렵더라도 원금 회복 정도는 좀 해주셔야 합니다. 자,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의 원금 회복 정도는 좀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한 가지씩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좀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단타 종목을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 단타라고 하면 내가 손이 느리다 또는 본업이 있어서 너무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단타를 못 하시잖아요. 저는 그런 분들 위해서 저만의 십일 년 경력으로 다져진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오늘 아침에는 제가 이글루 요 종목을 좀 보내드리면서 팔 퍼센트의 수익을 냈습니다. 최근에 중국 해커 그룹이 국내 학술 기관이나 또 웹사이트를 해킹을 하면서 사이버 보안 기업인 이글루가 금일 팔 퍼센트의 갭을 띄우고 십구 퍼센트까지 터치를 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의 흐름을 빨리 읽고 차트적으로 분석이 가능하면 단타로 충분히 좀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시가를 보시게 되면 칠천삼십 원, 자, 체결가도 칠천삼십 원으로 일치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장 시작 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종목명, 또 언제 매수하셔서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좀 보내드렸어요. 제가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오십오 분 사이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릴 건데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
체결이 되시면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러한 방식입니다. 자, 이 오 퍼센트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 올라갈 때 이렇게 좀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 일, 이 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제는 에스비비테크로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요. 이십오일날 삼화전자, 이십일날 텔레필드, 십구일날 청담글로벌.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루에 오 퍼센트씩 한 달이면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 자, 내가 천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 하루에 오 퍼센트면 오십만 원이고 그렇게 이십 일이면 천만 원 원금이 되시는 거예요. 근데 한 달 평일 기준이 평균적으로 이십이 일 정도가 있잖아요. 그럼 한 달이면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욕심은 좀 버리시고 매일 꾸준하게 또 안전하게 이렇게 오 퍼센트씩만 수익 보는 이러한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분석에 좀 들어가 볼 텐데요. 제가 종목 분석 이후에 이러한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에 대해서도 좀 공개를 해볼 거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금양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 이차전지주들이 좀 대부분 좋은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이 테슬라가 작년 사 분기에 시장 전망치를 웃도는 실적을 올렸고 또 이 주가 자체가 이번 주만 삼십삼 퍼센트 좀 이렇게 급등을 해주면서 이차전지주들의 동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이 개별적인 이슈도 좋지만 이렇게 섹터 자체가 좀 움직여주는 게 좋거든요. 이 이차전지 섹터는 이렇게 좀 조정 구간에 있었는데 최근에 좀 섹터 자체가 살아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또 제가 뉴스를 하나 보여드리면 이 리튬 가격이 올해도 전년 대비해서 사십 퍼센트가 상승할 거다라는 이 전망이 나왔습니다. 이 리튬 가격은 지난 일 년 동안 두 배 이상이 올랐고요. 또 지난 삼 년간 아홉 배가 상승을 했어요. 자, 그러면서 이 리튬 관련주들이 고공행진을 했습니다. 이 리튬 배터리 전기자동차는 탄소 중립을 강화하는 경제 환경에서 이 필수적인 분야가 될 거예요. 그만큼 리튬 관련주들은 리튬 가격이 이렇게 출렁일 때마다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이차전지 섹터 이렇게 좀 조정이 나와주면서 분명히 좀 이런 자리에 물려있을 분들 계실 거다라고 저는 판단을 해요. 자, 제가 그래서 항상 말씀을 드리죠. 이 주가라는 게 상하파동을 그리면서 가기 때문에 우리가 꼭 저점에서 저점에서 하시면서 평단가 낮춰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보통 우리가 이 기준을 잡기 위해서는 장대 양봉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되거든요.
자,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 이 장대 양봉의 고점을 보시고 거기에 절반 또 거기에 절반을 보세요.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자리. 보통 급반등이 잘 나오는 구간입니다. 자, 제가 주봉상으로 놓고 한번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자, 여기서도 연속적인 이렇게 하나의 봉이죠. 자, 보시면 이 번 자리에서 이렇게 급반등이 나와주고요. 자, 또 그럼 여기에서 자, 삼 번 자리, 삼 번 자리에서 급반등 나와줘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보시면 지금 자리, 삼 번 자리에서 이렇게 좀 지지받는 모습인데 저는 여기서 한 번 더 튀어줄 거다라고 좀 볼 수가 있다. 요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이 자리를 근데 이탈을 한다. 그러면 다시금 좀 추세 자체가 급락으로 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우선 저는 지금 자리 좀 괜찮아 보이는 게 이 신규 진입도 좀 괜찮은 자리다라고 보여지는 게, 자, 손절가도 좀 짧게 잡고 들어갈 수도 있고, 자, 지금 자리 자체가 우선 괜찮거든요. 자, 지금 자리 자체가 좀 좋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봉상으로 좀 봤을 때도 우선 이십일선을 뚫어주는 이러한 흐름이 나와줬어요. 자, 우리가 이십일선 위에 캔들이 안착을 하면서 이 오일선과의 골든크로스를 형성하는 이러한 자리에서 좀 매수의 관점으로 바라볼 수가 있거든요. 자, 보시면 이렇게 골든크로스 형성하고 이렇게 좀 시세를 터뜨리면서 급등이 이렇게 나와줘요. 이 주가는 이십일선을 사이에 두고 왔다 갔다 하는데요. 이십일선 위에 이렇게 안착을 한다. 조정이 나와줘도 지지받고 상승을 합니다. 또 조정 나와도 지지받고 상승하는 모습. 하지만 이십일선 이탈을 한다. 반등 나와도 저항맞고 하락이 나와주죠. 또 반등 나와도 저항맞고 하락하고. 자, 제가 그래서 좀 이러한 흐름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증시 자체도 좀 중요합니다. 주식을 할 때 이 종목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 증시에 대한 영향도 좀 굉장히 중요해요. 저는 매일 아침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제 실시간 소통방에 글로벌 증시나 또 그날그날의 이슈 이렇게 시황들을 좀 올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재차 말씀드리지만 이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 돈 드는 거 전혀 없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받는 비용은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눌러주시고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금 차트를 좀 살펴볼게요. 자, 지금 자리에서 좀 이십일선의 지지를 받고 상승이 나와준다. 자, 그랬을 때 일 차적인 저항 라인이 되고요. 이 자리가 이런 자리를 거래량을 동반을 하면서 강하게 뚫어준다. 그랬을 때 이 자리, 이 자리까지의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금 이런 자리들이 좀 저항 라인이 될 거예요. 우리가 이런 저항 구간을 정확하게 계산해서 일부 물량 정리를 하고 또 눌림목에서 다시금 잡아간다라고 했을 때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어요. 주식은 절대 몰빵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좀 분할 매수, 또 분할 매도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항상 말씀을 드리죠. 이 주식은 대응입니다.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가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라인들 잡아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장 보시면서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숫자 팔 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 매수가를 공유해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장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계기가 제 지인분들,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자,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 여러분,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맛본 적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피디에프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하고 이 피디에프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피디에프 파일 받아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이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 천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